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이 이제 덫에 걸렸습니다. 한덕수가 쳐놓은 덫에 걸렸습니다. 예, 함정에 빠졌습니다. 한덕수가 쳐놓은 함정에 빠졌습니다. 왜 함정에 빠진 것일까요? 왜 덫에 걸린 것일까요? 이거는 조금만 생각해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자, 원래가 말이죠. 이재명은 한덕수를 탄핵시킬 생각이 없었어요. 한덕수를 민주당 편으로 만들어가지고 구슬려가지고 또 회유해가지고 압박해가지고 협박해가지고 꼭두각시로 만들려고 했어요. 원래 저 한동훈이도 사실은 이 한덕수를 만만히 보고 공동 담화문 어쩌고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뒤로 빼고 지가 국정을 주물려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재명도 똑같은 생각을 했던 겁니다. 한덕수 이거 내가 주물르면 내가 내 맘대로 빚을 수 있겠는데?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나긋나긋하다, 만만하다 이렇게 봤던 거죠. 근데 이게 바로 한덕수의 어떤 그 처세술인 것 같기도 해요. 남이 볼 때 그냥 만만하게 보이는 거야. 우습게 보이는 거야. 말 잘 들을 것 같은 거야. 그런데 한덕수는 그렇게 보일 뿐 실제는 왕뼈였습니다. 뼈가 왕뼈입니다. 왕뼈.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겉에만 살만 있고 뼈가 없으면 말이죠. 바람만 조금 불어도 왼쪽 갔다 오른쪽 갔다 합니다. 그런데 이 한덕수는 왕뼈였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죠. 원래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남들이 보기에 이 왕뼈가 안 보이니까 밖에 있는 그 살만 보고 아 저거 뭐 살이 무른데 나긋나긋한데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한덕수한테는 다 계획이 있었던 거죠. 한덕수는 이재명의 말에 따를 생각이 없어요. 왜냐? 원래가 국정을 수행하면서 국무총리를 벌써 윤석열 대통령과 이 년 넘게 해오고 있잖아요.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한 거냐면 이재명 저 인간은 안 된다는 생각을 속으로 굳혔던 거예요. 저 민주당 행태를 보면서 민주당 저거 안 된다. 저것들한테 나라를 맡겨가지고는 큰일 나겠구나 라는 생각을 이미 하고 있었던 거죠. 이건 윤석열 대통령의 생각과 궤가 같아요. 윤석열 대통령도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큰일 날 뻔했다. 내가 집권하고 보니까 만약에 내가 집권을 못했더라면 나라 거덜날 뻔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한덕수 권한대행 총리도 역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쟤들이 하라는 대로 하고 쟤들에게 이 나라를 넘겨줬다가는 무슨 사달나겠구나. 이 나라 오래 못 갔겠구나 라는 생각을 지금 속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뼈답게 뼛속으로 딱 새기고 있었던 거야. 뼈에 새기고 있었던 거야. 하지만 그거를 그렇게 강하게 드러내지 않았을 뿐이죠.
자, 그런데 위기가 왔어요. 원래 왕뼈는 위기가 왔을 때 이제 빛을 발하는 거거든요. 지금 위기는 뭡니까? 바로 특검을 갖다가 통과시켜가지고 말이 김건희 특검이지 실제로는 정부와 여당을 다 도륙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안 되겠다는 생각을 딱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내란 특검법이라는 것도 지금 내란인지 아닌지도 모르고 내란이 아니라는 것이 우리 입장인데 내란으로 몰기 위한 그걸 하면은 이제 선전선동을 하기 좋잖아요. 특검을 하면은 옛날에도 그랬지만 최순실 때처럼 막 선전선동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란 특검법이고 김건희 특검법이고 결국 그 목적이 선던, 선전선동에 있다. 결과적으로는 윤석열 쪽으로 김건희 쪽으로 모든 것을 몰아가서 거기를 갖다가 깜빵에 보내고 거기를 갖다가 탄핵시키고 나서 내가 정권을 잡겠다는 그 목적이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누가 이재명이 그러려고 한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저 인간은 안 된다고 생각했던 한덕수가 결국은 지금 쟤들이 요구하는 걸 하나도 들어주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왜 덫이고 이게 왜 함정이냐면 쟤들은 한덕수가 들어줄 거라고 생각하고 하나의 스케줄을 짰단 말이지. 거기 타임 스케줄을 거기에 맞췄단 말이지. 그런데 한덕수가 의외로 되치기를 하니까 모든 게 엉망진창이 됐다는 거죠. 타임 스케줄이 다 엉망진창이 됐다는 거죠. 그것이 엄청 큰 겁니다. 쟤들은 그래서 얼마나 급했는지 이십칠 일 오늘 바로 본회의 표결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는 어떤 지금 많은 함정이 덫이 지금 설치되어 있냐면 지금 이백 석이냐 백오십일 석이냐 이거예요. 헌재에서는 여기 대해서 공식 의견을 내지 않겠다. 헌재도 웃기죠. 헌법재판관이 이미 만든 그리고 헌재연구원에서 이미 만든 책에 이백 석이라고 지들이 써놨어요. 근데 이 헌재가 이렇게 비겁한 기관이에요. 옛날에도 비겁했어요. 박근혜 대통령 때도. 그래서 이 헌재 없애야 되는 거 아니냐. 이 헌재 없애는 거에 있어서도 우리가 이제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이 비겁한 기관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의견을 안 내겠다. 왜 의견을 안 냅니까? 다른 거는 그렇게 의견을 잘 내면서. 헌재가 무슨 의견을 내냐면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세 명을 임명해도 된다. 그게 헌재의 의견이다. 우리 한덕수 권한대행이 보류를 하니까 바로 즉각적으로 헌재가 그 보류 잘못됐다라고 치고 나왔다니까요. 그러는 왜 헌법재판소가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이 이백 석이 맞는지 백오십일 석이 맞는지를 왜 얘기를 안 합니까? 이백 석이 맞거든요. 지들이 옛날에 이백 석이 맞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헌재가 민주당 편 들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웃기는 거죠. 자, 그러면 헌재도 의견을 안 내고 있고 과거에 헌재는 이백 석이 맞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 지금 헌법학자들도 이백 석이 맞다고 그러는 사람들이 많고 또 입법조사처에서도 과거 이백 석이 맞다고 얘기한 적이 있고, 그럼 이백 석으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우원식이가 국회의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우원식이가 아, 백오십일 석이 됐으니까 통과됐습니다라고 선언해버리면 그러면 그걸 그대로 국힘이 받아들여야 됩니까? 그걸 한덕수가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아니다. 그거 잘못했다. 이백 석 있어야 된다. 라고 계속해서 한덕수가 안 나가면, 그리고 국힘이 쟤들의 저 결정을 인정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인정 안 하면 어떻게 돼? 그러면 바로 그냥 아, 우리가 인정 안 하는 데에도, 한덕수가 인정 안 하는 데도, 국힘이 인정 안 하는 데에도 그냥 최상목을 갖다가 대행의 대행으로 세운다? 그러면 누가 인정을 합니까? 그 사람을. 그럼 외국에서 한덕수도 인정 안, 않고 한덕수가 승인을 안 하는데, 그리고 국힘이 인정 안 하는데, 그러면 그 대행이 가능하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민주당 지들끼리 예를 들어서 대행이라고 얘기해봤자 그 국힘이 인정을 안 하는데, 그 다음에 그러면 외국이 인정하겠어요? 우리나라 여당이 인정 안 하고 있는데, 그리고 한덕수가 인정 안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이 엄청난 지금 덫에 빠진 거예요, 쟤들이. 그렇다고 해서 이백 석을 채우자니 이백 석을 채우기가 어렵거든. 그러면 이백 석을 못 채우고 백오십일 석을 가지고 야, 한덕수 탄핵됐어. 그럼 한덕수가 아, 그거 안 돼? 국힘이 그거 안 돼? 완전히 딜레마에 빠진 거죠. 이렇게 되면은 자, 쟤들은 대행의 대행을 세워가지고서 최상목을 압박해가지고 헌법재판관 세 명을 임명하려고 그러잖아요. 그것도 안 돼요. 아니, 최상목이 보기에도 한덕수가 안 물러난다는데 어, 한덕수 당시 아웃됐으니까 내가 할 거야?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한, 그러면 최상목이 그 정도로 배짱이 있고 그렇게 자신 있어? 그래가지고 지가 헌법재판관 세 명 임명할 거야? 만약에 최상목이가? 하하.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그게 두고두고 말이죠. 역사의 죄인이 되고 두고두고 지금 우파의 역적이 될 텐데 지금 언제 어느 때 돌맞을지 모르는데 그게 가능하겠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헌법재판관 임명 세 명이 물 건너간 거 똑같아. 그럼 헌법재판관 임명 세 명 물 건너가면 여섯 명 갖고 가야 되는데 사월달 되면 두 명 또 물러나. 그럼 네 명밖에 안 남아요. 그러면 헌재가 완전히 마비돼요. 그러니까 헌재가 마비된다는 것이 그냥 뇌피셜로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헌재가 마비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왜냐하면 지금 한덕수를 탄핵하게 되면 스스로 무덤을 파는 거다, 민주당이. 이런 얘기가 얼마든지 가능한 거예요. 자, 이런 상황에서 국힘은 뭐만 하면 되느냐? 똘똘 뭉치기만 하면 돼. 권성동이라든지 권영세라든지 다 야, 이백 석이야. 다른 목소리를 내면 안 돼. 그 다음에 여기 여덟 석 이탈하지 않도록 또 확실하게 표단속해야 돼. 그것만 확실히 해주면 쟤들이 자중지란에 빠졌어요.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갔어. 만약에 그냥 백오십일 석으로 밀어붙인다? 그랬을 경우에 헌법재판관을 임명한다? 최상목이가? 나중에 다 그거 무효야.
그렇게 하면 어떡할 거야? 헌법재판관 임명 무효라면 어떡할 거야? 그러면 이 광화문 광장하고 연계가 돼가지고서 광화문 광장에서 인정할 수 없다라면 우리 국민들이 인정할 수 없다면 어떡할 거야? 그러면 뭐 개싸움 할 거야? 패싸움 할 거야? 하, 엄청난 나라의 혼란이 가중되고 이렇게 되면 외국에서 볼 때 아, 무정부다. 아, 대한민국 지금 정부 없다. 지금 한덕수 권한대행이 자기는 대행이라는데 저 민주당에서는 한덕수 너, 너 아니고 뭐 최상목이 대행이라고 그러면 누가 대행이냐? 도대체 누가 대행이냐? 그러면 지금 외국에서 미국에서 영국에서 누구와 대한민국의 외교는 끝난다. 그럼 누가 군통수권자야? 그거 어떻게 할 거야? 누가 군통수권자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엄청난 혼란이 올 것이다. 즉 민주당과 이재명이 덫에 빠졌다. 여러분, 이 말에 강신업의 말에 동의하신다면 이 방송이 좋다고 생각하면 댓글 달아주시고 공유 많이 해주시고 구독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